안녕하세요. SBS아카데미컴퓨터아트학원에서 광고편집학과를 담당하고 있는 박미진 학과장입니다. 실무 경력이 십오 년이라는 노하우로 회사에서 원하는 스타일의 포폴을 만들어 업무에 바로 투입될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저만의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개인의 캐릭터를 최대한 살려 본인만의 스타일로 포폴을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에피소드라기보다는 포폴반을 맡아 진행하며 느꼈던 감정 중 정말 뿌듯했던 순간들이 생각이 나는데, 학생들이 포폴반에서 정말 어렵게 어, 본인의 작업을 진행하면서 감정적으로 많이 무너지는 시기가 포폴반입니다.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으로 시작한 포폴반에서 어, 본인의 작업이 잘 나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괴로워도 하고 저한테 꾸지람도 들으면서 정말 어렵게 준비한 후 마지막에 취업이 됐다고 찾아와 감사하다고 말해주실 때가 정말 뿌듯하고 저에게 남는 에피소드라고 생각합니다. 광고 편집 분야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본인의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꾸준히 연구하고 공부한다면 정년 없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프리랜서로도 가능하고요. 광고 편집 쪽이 하고 싶은데 난 전공자가 아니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른다면 답은 이곳입니다. 저 박미진 학과장을 찾아오시면 직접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